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하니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한 굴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는 풀에 구운 빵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니 불 후에 희미한 소리가 있느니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들의 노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예, 오늘 더운 날씨 가운데 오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제일 더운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반팔도 아니고 좀 긴팔 끼워 입어서 그런데 그렇습니다. 가운까지 입지 않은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제가 더위에는 강한 편이어서 추운 거보단 더위는 참을 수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에서요, 우리 엘리야가 이제 갈멜산 대결에 승리한 이후에 이제 꼭대기에 올라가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을 다 물리치고 다 처단하고 큰 비의 소리를 들었었고 이제 비를 내려달라고 이제 했어요. 그리고선 엘리야가 무릎과 무릎 사이에 머리를 파묻고 간절히 기도하다가 손바닥만한 그 작은 구름 한 조각을 바라보고 그리고 이제 희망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비록 작은 구름이었지만 비가 쏟아질 것을 확신하면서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드디어 3년 6개월의 그 가뭄을 끝내는 아주 엄청난 비가 이제 쏟아집니다. 아합이 엘리야의 말대로 마차를 타고 이제 막 내려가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이 엘리야가 감격 가운데 빗속을 달려서 마차를 딱 앞질러서, 아합을 앞질러서 가는 거야. 마차를 탄 아합을. 그 장면을 영화로 본다면 굉장히 멋지지 않겠습니까? 이 마차를 막 타고 가는데 막 바람처럼 싹 사람이 더 앞질러 가지고 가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 참 굉장히 멋있는 모습일 텐데, 하나님이 이렇게 엘리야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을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 정도면 엘리야는요, 엄청난 일을 한 것입니다. 교회 사역에 빗대서 보면 굉장히 커다란 열매를 거둔 거죠. 어디 딱 가서 만약에 목사라면 부임했는데 막 그냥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막 그러면서 막 교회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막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 거죠. 3년 6개월의 기근, 그 가운데서 고생하면서 하나님께 훈련받고 그리고 바알 선지자를 물리치고 결국은 비까지 내리면서 이제 모든 걸 다 이루었어요. 그런데 이 모든 일이 순간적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엘리야의 모습은요, 굉장히 낯설게 느껴집니다. 이 사람이 우리가 알던 엘리야가 맞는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생각할수록 이해가 되지 않아요. 지금까지의 놀라운 승리를 경험했던 그런 사람의 모습은 간곳 없고 비참한 폐잔병의 모습입니다. 그가 깊은 침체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이런 침체에 빠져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세벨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걸 보면요, 사실 아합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게임으로 치면 끝판왕이 있었는데 이세벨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세벨이 아합을 통해서 바알 선지자 450명이 모두 죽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분노에 차서 엘리야에게 사신을 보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 이맘때 너를 저 사람들과 같이 되게 하겠다. 즉 바알 선지자, 죽은 바알 선지자들과 같이 되게 하겠다. 한마디로 너 죽여버리겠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 450명과 대결할 때처럼 당당하게 그래 한번 덤벼봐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두려워서 도망을 쳤고요, 브엘세바라는 곳으로 갑니다. 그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남쪽 경계를 이야기하는 지명이에요. 성경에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하면 전에도 한번 나왔었는데요, 이스라엘의 최북단이 단 지역이고요, 최남단이 브엘세바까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는 이야기는 한국으로 치면 백두에서 한라까지. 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호주는 제가 모르겠어요. 최북단과 최남단, 이게 그때 이야기하고 좀 조사를 해봤어야 되는데 조사를 안 해봤어요. 백두에서 한라까지 한국으로 치면요. 그러니까 자신을 위협하는 이세벨에게 이제 겁을 먹고 가장 먼 곳으로 도망을 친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더 들어가서 광야로 들어갑니다. 이미 큰 싸움에서 승리했던 엘리야가 아닌 거예요. 승리의 감격이 굉장히 높았던 것처럼 그 위협 가운데 엘리야는요, 가장 먼 곳으로 도망을 하고 자기 사환들을 두고 자기는 광야로 하루길을 더 들어가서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서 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께 따지면서 그냥 차라리 죽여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상황이 잘 적응이 안 됩니다. 성경은 그런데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를 행했던 이 위대한 영웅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이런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천하의 엘리야도 침체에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성경이 이런 모습을 솔직하게 기록하면서 우리도 동일하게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서 침체에 빠진 이 엘리야를 하나님이 어떻게 회복시키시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요, 우리도 영적인 침체에 빠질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침체에 빠진 엘리야, 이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럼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침체에 빠진 엘리야의 필요를 먼저 채우셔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신앙훈련을 잘 받았다라고 생각하지만 무너질 때가 참 많습니다. 청년 때 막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함께 생활하면서 굉장히 신실한 청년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청년의 시기를 지나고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서는요, 하나님 위해서 멋지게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청년 때의 다짐과 결단이 굉장히 무색하게 하루하루 겨우겨우 버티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부족하거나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만큼 현실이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예. 저희 전에도 이제 어떤 후배가 있었는데 이제 그 어떤 한 공동체 대표로 이제 수고하고 섬기고 굉장히 열심히 수고했어요. 그런데 또 다른 후배가 있었는데 군대에서 우연히 그 둘이 만났다는 거예요. 이제 둘이 서로 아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양쪽을 다 알고 있었는데 이제 둘이 군대에서 장교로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서 이야기를 했죠. 이제 그 친구 참 신앙이 참 좋았었는데 그때 참 그 청년이 참 신앙이 좋았었는데 이랬더니 다른 친구가, 그 다른 후배가 하는 이야기가 자기 상관이었었는데 벌써 다 무너졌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신앙을 버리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살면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때로는 무너지고 그리고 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침체에 빠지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광야로 들어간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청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조상들보다 못하다, 이미 죽은 조상들보다 못하다, 죽은 사람들보다 못합니다. 저는 하나님 차라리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때로는 굉장히 불경스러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는 왜 이렇게 침체에 빠지게 되었을까? 3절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 생명을 위해 도망했다. 이세벨이 죽인다고 하니까 이제 그가 이 형편을 보고 도망했다는 거예요. 이 형편을 보았다는 건요, 그냥 슬쩍 본 게 아니에요. 우리의 그냥 시각적으로 본 것이 아니라 이 형편을 보고 나서 그의 모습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여기서 보았다는 건요, 엘리야의 마음이 이제 지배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쳐다봤다는 것이고 그 상황을, 그 결과 그 상황이 엘리야의 생각과 마음을 압도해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도망치는 결정을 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는 이제 가서 완전히 침체하고 낙심해서 하나님께 그냥 저 죽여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죠. 엘리야는 이제 눈앞의 상황만 바라볼 뿐 그 외에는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전에는요 눈에 보이는 상황이 별로 크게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만 그에게 더 크게 보였어요. 뭐 비가 안 와가지고 먹을 게 없었던 그런 상황도 그에겐 크게 보이지 않았고 하나님이 보였고요. 450대 1로 싸울 때 그 수적인 그런 열세를 크게 생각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보였어요. 근데 그의 영적인 시선이 이렇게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었었는데 이제는 달라진 것입니다. 그의 영적인 시선은요, 이제 하나님은 없고 비참한 상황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영적인 시선을 빼앗긴 엘리야는요, 이제 침체에 빠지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믿음이란 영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인데 우리의 시선이 다른 것에 빠지면요, 우리 역시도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어떤 큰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거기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면 우리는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문제와 그 어려움을 뛰어넘으시는 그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킬 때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엘리야가 영적인 침체를 또 겪은 이유는 육체적으로도 지쳤기 때문입니다. 갈멜산에서 대결을 하고 온 힘을 다해 기도의 싸움을 싸우고 아합의 마차보다 앞서서 달리고 뭐 이랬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었기는 하지만 이 모든 과정에서 그것을 감당하는 것은요, 그의 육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가 로뎀나무 아래 누웠습니다. 로뎀나무 아래라고 하니까 우리는요, 시원한 그늘 같은 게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뎀나무는요, 들싸리나무라서 로뎀나무가 상호로도 많이 쓰이잖아요. 로뎀나무 카페, 뭐 쉼터 막 이렇게 많이 쓰이는데 로뎀나무는 실제로는요, 그늘을 주지 못하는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로뎀나무에 들어 누웠다는 것은요, 그늘에서 쉬면서 몸을 회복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만약 천사가 깨우지 않으면 엘리야는 한 50도 열기의 그 뜨거운 태양빛으로 인해서 아마 열사병에 걸려서 죽지 않았을까, 이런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거예요. 말 그대로 죽기를 원하면서 우리 죽은 조상들보다 저 나은 게 없습니다, 나 그냥 죽겠습니다, 될 대로 되라 하고선 들어 누워버린 거예요. 몸도 마음도 지쳐버리고 의욕도 없을 정도로 침체에 빠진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천사가 와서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는 그를 어루만지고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을 주고 있어요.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고 먹을 것을 준다는 말, 즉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천사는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이세벨의 사자가 와서 너 죽이겠어 하니까 이제 모든 의욕을 잃고 도망치고 이제 나 죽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와서 그를 어루만지고 먹을 것을 주시는 거예요. 어루만지다라는 말을요, 어떤 주석에는요, 마사지를 하다라고 표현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천사가 엘리야를 마사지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먹을 것도 주는 거죠. 모든 의욕을 잃을 때 때로는 먹을 것을 주는 것이 큰 힘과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가끔 굉장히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데 누가 와서 내가 밥 한 끼 사줄게 하고선 딱 이야기를 하면, 그래서 밥을 사주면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회복될 때가 있잖아요. 예전에 어떤 분한테 이런 이야기를 들어서 자신이 너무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마음이 너무 괴롭고 의욕조차 잃었었는데 다른 그 자신의 선배 한 분이 자신을 집으로 불러서 따뜻한 밥과 함께 이렇게 반찬을 차려서 식사를 이게 대접해 줬다고 해요. 호주에서는 뭐 이게 집에 초대해서 식사를 해주는 경우가 참 많은데 한국에서는 좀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밖에서 주로 사 먹습니다. 근데 그렇게 밥 한 끼 따뜻하게 차려서 대접해준 평범한 식사였는데 그때 힘들었던 마음이 너무나 큰 위로가 됐고 눈물이 나면서 좀 많이 마음이 회복되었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이 찬송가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300장인데요. 내 마음이 낙심되며 근심에 쌓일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다음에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예, 그렇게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있는 엘리야의 필요를 보시고 하나님은요, 그를 터치하시고 그에게 먹을 것을 주십니다. 그렇게 그를 회복시키고자 하십니다. 엘리야가 먹고 다시 누웠어요. 또 먹어버리고 다시 또 누워버렸어요. 그런데 또 어루만지고 또 먹게 하고 그 힘으로 호렙산까지 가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은 요즘 어떻습니까? 많이 힘들지 않으십니까 혹시? 예, 그래서 엘리야와 같이 침체에 빠지거나 아니면 다 놓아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은 아닙니까? 그럴 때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그를 어루만지시고 또 먹이셨던 하나님이요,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를 일으켜서 가야 할 길을 계속 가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 둘째로는 엘리야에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셔요. 엘리야가 40일 낮과 밤의 여정을 거쳐서 호렙산에 도착합니다. 40이라는 숫자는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많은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40 하면 딱 떠오른 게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40년 이스라엘의 그 광야에서 방황한 횟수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40일 동안 또 있었던 그런 시간. 40일이라는 시간은요, 나쁜 시간을 떠오르게도 하고 때로는 좋은 시간을 떠오르게도 합니다. 그러니까 40일 낮과 밤의 여정을 거쳐서 호렙산으로 간 엘리야가 이제 거기서 회복이 될지 안 될지 우리는 좀 궁금해지는 거죠. 광야 40년을 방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날 것인지 아니면 산 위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모세와 같이 나타날 것인지, 이 40이란 숫자를 통해서 이 본문을 읽는 우리가 많이 궁금해할 수 있는 대목이에요. 40일이 지나서 호렙에 이른 엘리야가 그곳에 굴에 들어가서 이제 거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완전히 회복된 게 아닙니다. 땅굴 파고 들어가는 것처럼 여전히 침체된 상태 속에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이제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물으십니다. 9절에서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했더니 엘리야가 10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죠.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엘리야에게 굴에서 나와서 산 앞에 서라 하시는데 바람도 있고 바위도 부수고 큰 지진도 있고 하는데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지 않은 거예요. 그 지진 후에 불이 있는데 불 가운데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 후에 세미한 음성이 들려오는 거죠. 엘리야가 굴에 머물고 있다가 난리가 났는데 이제 거기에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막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세미한 소리를 듣고 굴 어귀에서 얼굴을 조금 이렇게 내미는 거예요. 빼꼼 내미는 거죠. 그러자 하나님이 또 물으시는 거죠. 엘리야야, 네가 왜 여기 있느냐?
그래서 엘리야가요, 대답하는 게 14절에 나오는데 14절의 대답이 10절과 토시 하나 틀리지가 않습니다. 한마디로 마치 요즘 컴퓨터로 치면은 10절을 복사해서 컨트롤 C해서 14절에 붙여넣기 한 거예요. 그냥 컨트롤 V 한 거예요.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똑같은 이야기를 아예 글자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엘리야의 마음이 많이 힘들어서 굉장히 위축되어 버린 상황입니다. 그렇죠? 뭔가 다르게 대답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대로 똑같은 이야기를 해요. 많이 마음의 상처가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왜 이렇게 위축되어 있는가? 그는요, 지금 선택적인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그가 지금 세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의 언약을 버렸다, 하나님 언약을 버렸다, 제단을 헐었다, 선지자들을 죽였다. 이건 틀린 말이 아니에요. 이미 벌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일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들의 신앙이요, 회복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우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였다고 했지만 바알의 선지자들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요, 지금 하나님이 하신 일을 온전히 기억하기보다는 자신의 어려웠던 순간만 기억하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그것만 생각나고 그런 것인지 모르지만 이러한 모습이 그 침체에 빠진 엘리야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요, 때로 절망에 빠질 때 우리가 나쁜 일만 골라서 기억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일부러 그렇게 한다기보다 우리 사람은 선택적으로 기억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셨던 것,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또 온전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요, 엘리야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무엇을 하셨는지 이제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걸 보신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기억하면서 엘리야는요, 자신에 대해서도 다시 봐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4절을 보면 자신이 이미 죽은 조상들보다 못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죽여달라고 해요. 자기를 굉장히 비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0절에서는요, 주의 선지자들은 다 죽고 이제 자기만 남았다라고 해요. 굉장히 자신의 중요성에 대해서 과대하게 평가하고 있어요. 이 둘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는 어떻게 회복되어야 하는 걸까요? 그를 먹이시고 호렙으로 데려가신 하나님이요, 그에게 예전에 그곳에서 모세가 그러했던 것처럼 그는 거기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산 앞에 서라고 하시면서 지나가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람도 있고 바위도 부수고 지진도 있고 불도 있는데 근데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리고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요란한 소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요, 오히려 세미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세미한 음성, 영어로는요, gentle whisper. 아주 작은 소리 가운데 그는요, 하나님 앞으로 이렇게 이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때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 보이는 그런 확연하게 보이는 기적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되게 좋잖아요. 기도했는데 그냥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일이 막 일어나고 그러면 너무 우리 마음도 하나님이 일하셨어 하고 막 할렐루야 하고 막 외치고 그럴 텐데, 근데 그렇지 않을 때도 참 많이 있어요. 기도하면 바로 응답되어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면 참 좋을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지만 하나님은요, 엘리야에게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를 회복시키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방법이 다 다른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막 기적을 바라고 기도했더니 막 그 뒤로 넘어가고 막 이런 거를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뭔가 그런 눈에 보이는 현상을 보면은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평범하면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구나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 가운데서도요, 눈에 띄는 무언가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가운데 그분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눈에 띄는 기적을 체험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면서 살아가다 보면 정말 하루하루 순간순간이 기적이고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줄을 믿습니다. 셋째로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사명을 주심으로 그를 회복하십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의 필요를 채우시고 그에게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면서 그를 회복해 가셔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세미한 음성 가운데 엘리야를 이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에게 세 가지 사명을 주셔요. 하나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붓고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라. 그 다음에 예언자직을 엘리사에게 넘겨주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엘리사를 세워라. 엘리야에게 새로운 소명을 주시고 그 일을 할 사람들을 이제 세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사엘, 엘리사, 예후에게 기름 부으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예후에게 기름 붓는 것은요, 엘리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하사엘에게 기름, 그 왕이 될 것을 미리 알려준 사람도 엘리야가 아니라 엘리야의 후계자인 엘리사였어요. 그럼 여기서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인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도 또 엘리야도 깨달아야 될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저 전쟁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계획에 있어서 엘리야가 하는 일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엘리야는 다 죽고 나만 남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요, 자기가 이세벨에게 죽임을 당하거나 또 하면 하나님의 전쟁이 마치 패하는 것처럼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죽인다라고 하니까 그냥 도망가서 이제 다 끝났습니다, 저 죽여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엘리야가 깨달아야 했던 건요, 자신이 죽더라도 하나님의 일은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큰 전쟁 가운데 그는요, 자신에게 맡겨주신 그 전투를 담당하고 있을 뿐이지 자신이 하나님의 계획의 전부는 아니라는 걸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예, 실제로요, 군대에서도 보면 전쟁을 하면 큰 그 지휘관들은 그 전쟁 전체를 보고 그걸 알지만 일개 병사들은요 그냥 몰라요. 그냥 그 위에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저희도 막 훈련을 나갔는데 뭐 그냥 시키는 대로 행군도 하고 뭐 총을 가지고 뭐 사격하는 그런 것도 하고 뭐 그랬는데 그 나중에 뭐가 어떻게 된지도 모르겠어요, 나중에. 근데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다 모였을 때 뭐 이야기하는데 지휘관들만 제대로 알고 있는 거야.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돌아가고. 근데 저희는 그냥 그때 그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마치 그런 느낌이었어요. 장기판의 졸과 같은, 장기판의 알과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있으면, 물론 우리는 그런 바둑알이나 장기판의 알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어서요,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역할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엘리야도요, 자신이 굉장히 큰 역할을 감당한 것은 맞는데 그가 하나님의 계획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게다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천을 남겨두셨다라고 이야기하셔요. 나만이 하나님의 계획의 유일한 전부라고 생각하면요, 내가 잘못되면 하나님의 계획도 실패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계획의 일부라는 것을 깨닫고요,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이어달리기로 치면 자신의 구간을 최선을 다해 달리고 바톤을 넘기면 되는 겁니다. 이제 엘리야는요, 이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붙들고 다시 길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의 필요를 채우시고 그에게 세미한 음성으로 다가오신 하나님이 이제 사명을 주심으로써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거죠. 할 일이 생기고 다시금 그런 사명과 비전을 주시면 사람이 회복되잖아요. 예, 그렇게. 근데 엘리야의 이런 모습을 보면, 오늘 보면은 막 하나님 저 죽여주세요, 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저 혼자 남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엘리야, 그리고 막 불 속에 들어가서 나오지도 않고 있는 그 엘리야를 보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오라고 하니까 고개만 좀 빼꼼 내밀고 있는 엘리야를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그냥 버릴지도 모를 것 같아요. 버리고 그냥 야, 너 가고 다른 카드 쓸게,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그를 다시금 회복시키셔서 다시금 쓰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나 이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라고 하면요, 그래 너 말고 다른 사람 와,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참 많을 거예요. 직장에서 보통 그렇고, 우리도 좀 더 잘하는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을 골라 쓰기 쉬운데, 하나님은요, 이렇게 침체에 빠져 있고 좌절하고 낙심해서 하나님께 이제 저 죽여주세요 라고 말하는 엘리야를 하나님은 사용하고 계신 거죠. 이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침체되어 있다면 우리 역시도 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붙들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의 전부가 아니라 일부라는 것을 깨닫고, 때로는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일이 끝나도 하나님의 일은 계속된다라는 걸 기억하면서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드려야 될 충성과 헌신을 마땅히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길을 걷고 있지만 우리의 상태가 항상 좋을 수는 없습니다. 침체되어서 지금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다시금 힘을 내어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찬양하겠는데요. 우리가 정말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지금 침체에 빠져 있을지라도, 우리가 좀 낙심해 있을지라도, 우리가 삶에서 힘든 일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님이 우리에게 힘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 함께 이 찬양 하기를 원합니다.